안녕하세요. 고등학교 졸업학력 검정고시 한국사 수업을 담당하게 된 이재은 선생님입니다. 벌써 한국사 했는데 오 지겨워, 완전 지겨워, 언제 다 해요, 너무 지겨워 막 이렇게 생각하는 수험생 여러분들이 계실 것 같은데 한국사한테 그러지 마세요. 한국사 생각보다 굉장히 재밌는 과목이에요. 물론 재밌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그렇게 많지는 않지만 선생님이 검정고시, 이 선생님 이재은 선생님과 함께하는 한국사 검정고시 수업을 들으면 오 재밌다 라는 생각이 들게끔 선생님이 재밌고 유쾌하고 명쾌하게 수업을 진행해 보도록 할게요. 자, 그 전에 우리가 검정고시 제도가 조금 변경이 됐죠. 그 내용을 간략하게 설명을 한 다음에 그 다음에 목차 설명하고 그 다음에 내용으로 들어가도록 합니다. 네, 2009 개정 교육과정 칠판에 써있는데 어떻게 된 것이냐? 2009년에 개정된 교육과정으로 시험 보겠다는 얘기죠. 어? 왜 그렇게 보느냐면 학교에서 이미 2009 개정 교육과정에 따라서 수업을 하고 학교에서 배우는 내용을 우리 검정고시에서 적용을 받기 때문에 우리도 이제 2009년에 개정된 교육과정에 따라 7차 교육과정 개정안. 원래 했던 거는 그냥 7차 교육과정인데 그건 이제 안 하고 우리가 하게 되는 거는 7차 교육과정 개정안을 공부하게 된다는 얘기지요. 자, 어떻게 바뀌었냐면요. 일단 첫 번째, 명칭이 바뀌었어요. 명칭이 어떻게 바뀌었냐? 원래는 국사였는데 한국사로 바뀌었다. 그래서 선생님이 맨 처음에 인사할 때 그랬죠. 안녕하세요, 국사 선생님이요. 그랬어요? 안 그랬잖아요. 안녕하세요, 한국사 선생님입니다. 이렇게 시작했죠. 이름이 바뀌었기 때문에 일단 그 제일 첫 번째로 참고하시고, 두 번째는 내용과 구성이 바뀌었어요. 내용과 구성이 일단 기존에는 한국 통사, 그러니까 선사시대부터 현대까지 그냥 한꺼번에 하긴 하는데 영역별로 어떻게 정치, 경제, 사회, 문화, 정치면 정치 파트만 대단원으로 구성해서 정치 안에 고대, 중세, 근대, 현대 막 이렇게 들어가고, 경제면 경제대로 고대, 중세, 근대, 현대 막 이렇게 이런 식으로 정리가 되어 있었어요. 그런데 어떻게 바뀌었냐? 구석기부터 시대순으로, 그러니까는 선사시대부터 시작해서 선사시대, 군장국가, 연맹왕국, 삼국시대, 그 다음에 남북국시대, 고려, 조선 시대순으로 쭉 정리가 되고, 근현대사는 축소되고 전근대사는 축소가 되고 근현대사가 중심이 된다. 말이 잠깐 헷갈렸네요. 전근대사라고 하는 거는 뭐냐면은 우리 선생님 방금 막 이렇게 굴렸잖아요. 선사시대, 군장국가, 연맹왕국, 삼국시대, 남북시대, 이게 굉장히 조그맣게, 이게 한 단원이에요. 그러니까 선사시대부터 통일신라와 발해가 있는 남북국시대까지 한 단원에 다 들어가 버리고, 나머지 고려부터 조선 전기, 전중기까지 여기까지가 2단원이고, 조선 후기부터 시작해서 나머지까지, 그러니까 10단원까지 전부 다 근현대사 중심으로 이루어져 있다는 거. 이게 변경된 내용이에요. 근데 그렇다고 해서 전 근대사가 축소됐다고 해서 내용이 빠지는 것도 아니에요. 들어갈 내용은 다 들어가요. 다 들어가지만 내용은 그렇게 예전처럼 깊이 있게 다루지 않고 그러니까는 목차 정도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우리가 원래 기존에 하던 거에 목차 정도, 그러니까 내용이나 어떤 특징 정도만 파악을 하면 된다라고 이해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배경이 되는 세계사가 비교적 그 전에 있던 7차 교육과정과 비교했을 때 조금 더 자세하게 나오는 경향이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내용을 전체적으로 딱 파악을 하시고, 아, 이렇게 바뀌었구나. 근데 이거 지금 바뀐 거를 내가 왜 알아야 돼? 이렇게 생각하는 수험생들이 계실 것 같은데, 왜 알아야 되냐면 일단 내용이 이렇게 정리가 돼 있다는 걸 먼저 파악하시고, 기존에 예전부터 꾸준히 이 검정고시를 준비하시던 수험생들 같은 경우는 교과 과정의 내용이 바뀌었기 때문에 사실 순서가 바뀐 거지 역사의 내용이 바뀐 건 아니죠. 그래도 이왕이면은 바뀐 내용으로 공부를 하는 게 조금 더 시험에 더 직접적이니까는 그게 더 효과적이지 않을까 이렇게 팁을 드립니다. 자, 그 다음에 목차, 아이고 넘어갔네요. 목차 보시면 우리 역사의 형성과 고대 국가, 이게 이제 첫 번째 선사시대부터 아까 선생님이 물레방아 돌리듯이 돌렸던 선사시대, 군장국가, 연맹왕국, 삼국시대, 남북국시대까지가 1단원에 들어간다라고 얘기했죠. 여기 안에 축소된 부분은 사실 문화사 부분이나 사회사 부분이 조금 축소가 됐고 정치사에는 빠지는 내용이 거의 없습니다. 그러니까 굉장히 골치 아픈 일, 그냥 내용이 다 들어가니까는 그 전에 했던 걸 안 하는 건 아닌데 약간 조금 뭔가 빠진 듯한 내용이 들지만 어쨌거나 있을 건 다 있다는, 하지만 1단원, 한 단원, 대단원 안에 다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요 내용이 일단 첫 번째 단원이고, 두 번째 단원은 고려와 조선의 성립과 발전. 어디까지냐면요, 조선시대 때 일본의 왜구와 청나라가 쳐들어온, 여진이 쳐들어온 왜란과 호란 부분까지가 바로 2단원에 다 들어간답니다. 2단원에 다 들어가고요. 조선 후기부터 시작해서 조선사회의 변화와 서구 열강, 자, 서구 열강, 서구 열강, 서구의 연락 강한 나라들 이 팀이 나왔다라고 하는 것부터가 이제 근대화의 조짐이 막 보이기 시작하는 그때 라고 알아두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침략적 접근이라고 했으니까 서구 열강의 배경에 대해서도 조금 나오게 된답니다. 그 다음에 4단원 동아시아의 변화. 그럼 동아시아 내용이 배경으로 또 나오게 되겠죠. 이 동아시아라고 하면은 우리가 중국, 일본, 을 비롯한 우리나라, 뭐 타이, 몽골 들어가게 되는데 걔는 다 빼버리고 중국이나 일본의 변화부터 시작해서 그에 따른 조선의 근대화, 개혁 운동에 대해서 4단원에서 정리를 하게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5단원 근대국가 수립운동과 일본 제국주의의 침략, 우리도 이제 근대화가 되면서 근대국가가 수립이 되고 일제의 침략을 받게 되는 일제 강점기의 모습, 그 전 상황, 그러니까 조금씩 일본이 야금야금 침략해오는 그 시기를 갖다가 5단원에서 배우게 되고요. 6단원에서는 이제 식민 지배예요. 일제 강점기가 시작이 되고 그에 따른 우리의 민족운동을 공부하게 된답니다. 그 다음에 7단원은 전체주의. 자, 전체주의라고 하는 건 우리가 제2차 세계대전의 어떤 배경으로 나타난 사상인데, 제2차 세계대전이라고 했으니까는 제2차 세계대전의 내용이 또 나오게 되겠죠. 비교적 자세히. 그러니까는 그 내용도 정리할 필요가 있고요.
그에 따른 전후사정과 우리 민족운동의 발전, 민족운동이 전개된 것과 그 다음에 세계사적인 영향력에 의해서 발전되는 모습이 바로 7단원에서 알 수 있는 내용이랍니다. 그 다음에 8단원, 냉전체제와 대한민국 정부의 수립. 냉전이라고 하는 건 또 뭐예요? 2차 세계대전이 끝났어요. 2차 세계대전이 끝났기 때문에 전후사정과 그에 따른 대한민국 정부 수립의 어떤 과정들이 바로 우리 8단원에서 하는 내용들이고, 대한민국의 발전과 국제정세의 변화. 자, 여기는 이제 현대사에 들어오게 되면서 우리나라의 이승만 정부부터 시작해가지고 이어지는 정치 경제의 모습들, 현대의 모습들, 그 다음 북한의 모습들까지 여기에 한 번에 정리가 되게 되는 거죠. 자, 그래서 전체적으로 9단원 정도가 되는데 내용들이요, 근현대사가 너무 많기 때문에 역사 너무 지겨워, 역사를 싫어하는, 이 한국사를 싫어하는 수험생 여러분들 같은 경우는 원래 구석기 시대는 처음 파트이기 때문에 사실 많이 알아요. 그래서 너무 지겹고 힘들고 뭐 이렇게 생각이 되는 게 맨날 구석기만 공부했기 때문에 좀 재미가 없거든요. 그러한 수험생들 같은 경우는 차라리 단어를 조금 건너뛰어서 한 3단원부터 시작하는 것도 방법이라면 방법일 수 있다는 거 팁으로 좀 알려드리면서, 근데 선생님은 처음부터 수업합니다. 1단원부터 수업은 그냥 계속 전개할 거예요. 자, 그래서 어쨌거나 이렇게 목차를 보면서 우리가 무엇을 어떻게 배울 것인지, 무슨 내용이 들어가는지 간략하게 알아봤고요. 이제부터는 기본서에서 꼼꼼하고, 응? 친절하고 싹싹하고 이렇게 정리를 하면서 즐거운 한국사 수업 진행을 해보도록 할게요.